안녕하세요. 효니의다육세상입니다. 명절 연휴 잘들 보내고 계시죠? 오늘이 이제 마지막 연휴네요. <laughs> 아, 이제 각자마다 또 여러 곳에서 어, 명절을 즐겁게 보내셨을 텐데 참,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오랫동안 이렇게 제사를, 제사를 지내다가 안 지내고 명절을 맞이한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그러고 보니까 그게 사람이 있잖아요. 처음에는 그 명절을 그렇게 신경 써서 제사장 보고 막 이렇게 하던 거를 안 하니까 굉장히 참 좋았었거든요. 홀가분하고 진짜 날아갈 듯이 그랬었는데 이게 사람이 항상 양면이 <laughs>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또 한 삼 년 이렇게 아예 편안한 그런 명절을 맞이하다 보니까 약간 또 허전하다? 어, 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또. 야. <laughs> 그래서 사람이 다 만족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몸은 편해서 좋고 신경을 안 써도 좋은 건 있는데 또 뭔가, 어, 약간 허전하고 또 이게 명절인가 싶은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이제 또 이제 일하시느라고, 음, 음식 장만하느라고 고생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이렇게 이제 저처럼 다육이도 좀 한번 살펴보시고 그렇게 시간 보내시면 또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한 삼 일 동안 이렇게 집을 비웠다가 이제 왔는데 사실 그 이후로 시간이 있었거든요. 시간이 있었는데 이상하게 그 시간이 많은데도 뭐 유튜브 영상을 찍는다든지 어, 다육이를 영상에 담는다든지 이런 게 좀 하기가 싫더라고요. <laughs> 시간이 많으면 예전 같으면 막 그랬을 텐데 그렇게 하고 싶지 않고 뭔가, 뭔가 그냥 혼자서, 어, 혼자서 이제 조금 부족한 부분 그런 거 채워주고 또 하엽도 떼고, 어, 그래서 영상에는 하나도 담지 않고 저 혼자 이렇게 시간을 좀 많이 보냈답니다. 어, 나름 또 차분하게 괜찮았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요즘에 약간씩 애들이 웃자르려고 하는 애들이 살짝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애들 저쪽 밖에 있잖아요. 걸이대에 지금 이렇게, 어, 나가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런 애들은 물도 이제 저면에서 물도 좀 많이 먹었고, 그리고 이제 베란다 안에서만 말리기에는 조금 이제 미흡하다 싶어가지고 밤에는 들였다가 또 아침에는 꺼냈다가 이렇게, 어, 부산을 떨고 있죠. 어, 아, 진짜 겨울이 좋았다 싶어요. 겨울에는 걸이대나 이쪽으로 내놓을 필요도 없이 그냥, 어, 베란다 안에 이렇게 소담하게 놓아놓고 다 모아놓고 보고 그런 게 참 좋았었잖아요. 근데 이제, 어, 이제 이렇게 또 부산스럽게 자리를 옮겨줘야 되고, 음, 또 걸이대도 슬슬 나가야 되고 그렇습니다. 이제 걸이대 나가기는, 어, 오늘 같은 날이 이제 잠깐 이제, 음, 물 준 애들 그런 애들 말리러 나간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나가기는 아마도 삼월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번 주 토요일, 어, 금요일, 금요일부터 또 다시 이제 어, 음, 아니다. 목요일, 금요일까지는 좀 춥고 토요일부터 많이 풀려요. 영상권으로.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또 이제 조금씩 나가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이제 지역마다 다 상이하니까 어, 다 다르니까 본인들이 판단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요런 애들 보세요. 슬쩍슬쩍 웃자라지 않을까 좀 걱정스러운 그런 얼굴을 하고 있죠. 어, 전부 다 이제 저면을 해가지고 애들이 통통해서 예쁘고 좋기는 한데 모자랄까봐 살짝은 그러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요것도 이제 제가 이제 한 이틀 밤 정도 저면을 했어요. 요 애는 네베라는 애거든요. 이제 요즘에는 진짜 보기 힘든 그런 애예요. 이제 어느 곳에서도 제가 구경을 못 해봤다, 판매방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는 약간 이제 보랏빛으로 살짝 살짝 물이 드는데 제가 이제 이틀간 저면을 하고 이렇게 나, 내놓으면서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도 물은 줘야 돼요. 요런 애들은 잎장이 얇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물을 준다고 열심히 줘도 금세금세 말라가지고 약간 황당하다. <laughs> 겨울인데 이렇게 물을 많이 줘, 어, 달라고 하니 약간 황당하다. 그 정도로 진짜 빨리빨리 애들이 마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물 챙겨주고, 이 에오니움들도, 에오니움들도 진짜 물 좀 줬네 하고 나면 또 금세 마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애들 이제 요즘에 조금 신경 쓰고, 또 그 중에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수형이 마음에 안 드는 애들 있잖아요. 키우다 보면 이렇게 목대가 불쑥 올라온다든지 그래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 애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어느 책에나. 그래서 그런 애들이 이제 꺼내가지고 수형 교정도 좀 해주고, 어, 그렇고 있답니다. 물 챙겨주고 수형 교정하고, 그리고 분갈이 필요한 애들은 또 분갈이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실제로 보다 지금 제 화면이 굉장히 약간 이, 이 꽃이 <laughs> 이 꽃이 약간 주황색 꽃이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 화면은 약간 노랗게 나온, 아, 햇볕 때문에 그렇구나. 햇볕을 보니까 노랗게 보이는구나. <laughs> 음, 그러네요. 아유. 자, 그리고 이제 요런 애들도 저면해가지고 꺼내놨어요. 호베이금. 그리고, 어, 요거, 요거는 호박 젤리 금이거든요. 오늘 아침에, 어, 얘가 이제 요쪽이 조금 이렇게 솟았잖아요. 수형이. 그래서 얼굴을 돌려주려고 이렇게 화분을 돌렸는데, 보니까 딱 여기에서, 음, 그 깍지가 한 마리 보이더라고. 그래서 깍지약 쳐가지고 요렇게 또, 어, 이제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요런 애들이 있어요. 깍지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깍지가 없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깍지를 찾으려고 막 들썩들썩 해보면 어느 곳에선가 있을 텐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다행인 거는 어머 깍지가 막 드글드글해 이런 것, 이런 정, 음, 이런 경우는 저는 없어 봤어요. 물론 베란다기도 하고 이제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막 깍지 소홀히 된다 흔히 그런 말 있잖아요. 근데 그 정도로 있어 본 적은 없어요. 뭐 한 마리 두 마리 이렇게 보이는 정도. 이제 그래서 그럴 때는, 어, 또 이제 물로 씻어주고 또 깍지 한번 쳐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징그럽게 많은 깍지를 구경한 적은 없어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애들도 있잖아요. 제가 이제 물 주고 나서, 물 주고 나서 이렇게 빨리빨리 마르, 마르라고, 마르라고 이쪽으로 이제 창틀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그 빨갛게 진짜 엄청나게 빨갛게 물드는 머니메이커 금이잖아요. 예전에 제가 이제 이렇게 쇼츠 영상에 올리고 했을 때 이제 어, 보신 분들이 야, 머니메이커 금이 그렇게까지 빨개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셨었는데 그때는 그랬었고 지금은 이렇습니다. <laughs> 지금은 이렇게 물이 그, 그다지 많이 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요거 분갈이를 했잖아요. 약간 큰 사각 화분에 이렇게 여기보다 큰 그런 화분에 있어가지고 요 이제 목대들이 지멋대로 막 퍼져서 안 이쁘다고. 그래서 수형 교정해가지고 요건 아마 작년 가을에 제가 이렇게 다시 심어준 그런 애입니다. 그래서 분갈이 하고 나서 이렇게 색감이 좀 많이 빠졌죠. 그렇고 지금 이제 이렇게 또 저면해가지고 굉장히 통통해요. 예쁩니다. <laughs> 그리고 요 헤르메스, 어, 엘, 어, 에메랄드지 참. 아이고야, 요 하엽을 제가 들고 다니니까 불편해서 여기다 좀 놓을게요. 자, 요거는 에메랄드예요. 에메랄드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물드는 그런 애거든요. 그런 애인데 지금 이제 얘도, 얘도 이틀간 정도 저면을 했어요. 요거 이제 얼굴이 원래 굉장히 빵빵한 그런 애인데 요렇게 입장이 약간 주름이 져 있잖아요. 그래서 좀 예쁘지 않다. 음, 예쁘지 않아가지고 요렇게 또 물 듬뿍 주고 요런 애들은 이제 다리가 없어서, 다리가 없어서 빨리 말리려면은 요 창틀에 요, 음, 여기다 두면 좋겠죠. 밑에서 바람도 솔솔 올라오고. 아이고, 창틀도 더러운 거 봐요. 겨울에 어, 비가 와야지 청소하기가 좋은데 비가 안 와가지고 대충대충 그 신문지 있잖아요. 신문지에 물 묻혀가지고 닦다 보니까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아요. 어, 이제 날 좀 풀리면 창틀 청소도 하고 그래야죠. 요거는 우들이거든요. 근데 얘가 수형이 돌려가면서 키워도 왜 이쪽이 이렇게 불쑥 올라와가지고 너무 안 이쁜 거예요. 그래서 햇살, 그렇다고 애기가 있는가? 한번 보자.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심하게 심하게 수형이 비틀어져 있어요. 그래서 햇살 보는 쪽으로 좀 이렇게 높은, 어, 얼굴 높은 쪽을 이렇게 꺼내놨답니다. 자, 제가 이쁘다고 간간히 보여드리는 요거 스윗 심포니에요. 와, 요렇다니까요. 스윗 심포니가. 아, 햇살이 너무 비치니까 채색이 안 나네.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약간 미인유처럼 그런 애인데 요렇게 나 보라빛으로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 꼭지점 보세요. 어머나 예쁘다 예뻐. 아, 요런 애들도 이제 물 많이 먹고 나온 지 며칠 됐어요, 얘네들은. 그리고 요건 어젯밤에 저면했던, 아, 그러네요. 지금 이제 얼굴 씻어주느라고 이렇게 나오기 전에 제가 이제 조금 이렇게 샤워기로 얼굴을 씻어줬거든요. 요거는, 어, 얘는 이름이 셀, 센츄리온, 센츄리온입니다. 지난번에 그 종소리님이, 종소리님이 선물 주셨던 그런 애예요. 저는 이제 처음 폰, 키워보는 애고 약간 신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리고 요거는, 어, 파스텔이에요. 파스텔 철화인데 이제 많이 풀리고 요만큼 왼쪽으로 남았습니다. 파스텔이 물들면 또 고운데 물이 안 들었어요. <laughs> 어, 작년, 작년 봄보다 이렇게 물이 덜 들었습니다. 이제 좋은 자리를 못 줬다는 거죠, 아무래도. 그렇고 요거는, 어, 요건 탑레드, 탑레드 철화예요. 탑레드 맞죠 아마? 어, 잎장이 덜렁덜렁 이게 굉장히 빨갛게 물들어 있는 그런 애예요. 그리고 이제, 어, 여기 얘도, 얘도 에오니엄, 음, 얘는 밀크 화이트인데 얘도 진짜 물타월 많이 해가지고 제가 물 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또 후지구리 하니 그러고 있더라고요. 삐진 것 마냥. 그래서 또 물 듬뿍 주고, 어, 저면하고, 저면하고 이제 나왔는데 얼굴까지 씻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아, 이제 이렇게 창틀 가까운데 그래도 있는 애들은 그나마 혜택을 보는 거죠. 아, 요렇게 이제 지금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애들, 어, 돌아가면서 이제 앞으로는 아마도 이제 돌아가면서 조금 조금씩, 어, 자리 바꿈을 하긴 할 텐데 그래도, 그래도 이제 좀 미흡한 건 사실이에요. 음. 그래서 아쉬운 부분이 있고, 이제 걸이대 있는 나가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야, 요거는 난데없이 자기, 자기 자리도 아닌데 여기 와 있네. 얘도, 얘도 저면하고 지금 이렇게 이제 빨리빨리 말리려고 여기 네트망에다가 제가 갖다 놨습니다. 요렇게, 어, 아하, 안 되겠네. 여기 햇살을 가려가지고 치워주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어요. 그냥 둬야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우리가 햇살 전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와, 요거 보세요. 파차이가 제가 며칠 전에 보여줄 때보다 색감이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영상에서는 다 보이지가 않네요. 햇살이 너무 쨍할 때는 색감이 조금 덜 보이거든요. 약간 희끄무리하게 보여요. <laughs> 자, 그리고 또 이제 여기는 지난번부터 이렇게, 어, 저면에서 내놨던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이제 아마도 며칠을 들락거렸기 때문에 다 말랐을 것 같아요, 화분 속은. 아, 그래서 이제 요런 애들 오늘 들어가고 나면은 이제 또 다른 애들로 살살 자리를 바꿔서 그렇게 내놔야겠습니다. 아, 자, 새로 나온 애는 요거예요. 어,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옆으로 약간 직사각형인 화분에 두 포트를 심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건 델라다육님한테 데려온 애인데, 아, 이렇게 예쁩니다. 초록이 나오니까 빨갛기만 한 것보다 초록이 나오고, 이제 진정한 예쁨은 여기 요 생장점 부근이 노랗게 골드색으로 변해가잖아요. 그럴 때까지 키워보시면 진짜 예쁜 애 중에 하나고, 또 옷자람이 심해요 얘는. 그래서 진짜 햇살 좋은 자리에서 키워야 될 그런 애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올리브 그린이에요. 올리브 그린은 아, 요것도 요런 애들 다 저면하고 나온 애들이에요. 요 아르제도 그렇고, 요 아르제 진짜 저하고 오래된 애거든요. 근데 이제 뿌리 안 좋고 그래가지고 커팅해서 작년에 새로 심은 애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청년처럼 얼굴도 커지고 <laughs> 다육이는 좋겠다, 그죠? 아우 진짜, 어? 나이 들어가지고 골방골방해도 또 우리가 뿌리를 커팅하고, 어, 이렇게 또 돌봐주면은 다시 젊어지잖아요. 얼마나 부러워요. 어, 사람도 그런 게 있으면 진짜 불티나게 <laughs> 응? 불티나게 흥행을 할 텐데. 음, 그리고 얘도 이제 제가 겉잎장이 조금 많이 많이 튼튼하지 않다? 뭐 좀 이렇게 빵빵하게 살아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저면을 이틀 밤 했던 애잖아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많이 좋아졌어요. 로사로와 철합니다. 그래서 이제 얘도 오늘까지만, 오늘까지만 나와 있고, 이제 다음 날은 자리 바꾸는 애들한테 이제 조금 양보를 해야겠습니다. 걸이대를. 아, 걸이대 이제 이렇게 슬슬 나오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 저도 그렇고 이제 어, 그 대신에 해 떨어지기 전에 얼른 집어넣으세요. 어, 잊어먹으면 큰일 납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원종 카시트차랍니다. 원종 카시트라 저렇게, 야, 얘네들 이제, 그리고 요거 보세요. 덴트라 홍금이잖아요. 덴트라 홍금 이제 제가 너무 꺽다리라서 키가 커가지고 이렇게 커팅을 했었는데 진짜 튼실하게 새로운 자구들이 나와서 이렇게 잘 크고 있거든요. 야, 그래서 저거를 커팅할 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진짜 잘했다 싶어요. <laughs> 그래서 저기서 이제 제가 윗머리를 잘랐었잖아요. 윗머리 잘라가지고 또 걔만 또 따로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걔도 진짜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야, 조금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자르기를 잘했구나, 그런 생각이 강하게 <laughs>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이제 요렇게 요거는 체리봉봉이잖아요. 이제 얘 오늘 제가 분갈이 좀 해야겠고, 그리고 요거, 어, 라코코도 좀 분갈이를 해줘야겠습니다. 아, 요 풀분에서 있은 지가 한참 됐는데 제가 그렇게 분갈이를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슈가베이비도, 슈가베이비 요거 세정님이 선물 주셨던 슈가베이비 얘도 좀 분갈이를 해야 하고, 해야 되고, 할 일은 많습니다. 어. <laughs> 할 일은 많은데, 아, 또 어느 때는 있잖아요. 이제 할 일을 해야 되겠다 싶으면서도 또 이렇게 사람이 쉬고 싶어요. 그래서 아유, 오늘 못하면 또 다음날 하지 뭐 그러면서 시간을 또, 어, 허비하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얘도, 얘도 제가 물을 좀 줘야 돼요. 빈센조입니다. 아, 새로 이렇게 이제 합식을 했는데 왼쪽에는 괜찮고 오른쪽에가 약간, 약간 그러네요. 그래서 요런 애들 이제 물 좀 챙겨주고, 그리고 요것도, 요것도 조금 나가야 돼요. 걸이대로. 아, 얘는 진짜 많이 웃자랐거든요, 여름에. 그래서 제가 어, 키운 애 중에 정말 많이 안 이뻐진 애가 얘다 그렇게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요런 애들이 이제 미인 종류, 미인류에 가까운 요런 애들 굉장히 웃자람이 심하거든요. 그래서 아, 잘 키우기가 쉽지 않아요, 베란다에서. 그래도 또 이렇게 키워보는 거죠. 아, 얘는 하엽이 좀 많네. <laughs> 캐비어입니다. 캐비어. 음. 하엽, 어, 본 김에, 아, 바, 발음이 안 되네. 왜 이러죠, 오늘 내가? 본 김에 하엽을 좀 따고 제자리로 갖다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죠. 이거 여름에 많이 웃자랐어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얘를 좀 좋은 자리에 더 줬, 뒀어야 되는데 그렇게 해주지 못했다. 응. 그랬었던 애고, 물도 하나도 안 들었죠. 지금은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핀셋도 안 가져오고 손으로 이렇게 뜯고 있어요. 네, 여기도 있네. 자, <clears throat> 어머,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오, 바람 소리가 대단합니다. 진짜 걸이대도 또 오랜만에 나갔는데 바람 소리 들으니까 약간 불안하네요. 음, 이게 걸이대를 계속해서 쓸 때는 있잖아요. 또 그냥 잘 있으려니 하고 좀 무심해지거든요. 근데 걸이대 안 쓰다가 나가면 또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 여기도 있네. 그래서 <clears throat> 처음에 내놓을 때는 너무 꽉 채우지 않고 그냥 좀 헐렁하니 그렇게 내놓고 있어요. 제가 조금 이제 걸이대 적응할 때까지. 그 사람이 몇 년을 이렇게 걸이대 제가 한 삼 년, 사 년 정도 됐어요. 사 년 쓰기 시작한 지가 그렇게 오래 됐는데도 이제 겨울에 이럴 때 안 쓰다가 내놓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좀 또 약간 불안하더라고. 그러니 걸이대 안 쓰시는 분들이 보면 얼마나, 얼마나 무서우시겠어요? 어, 그래서 가끔씩 댓글에 그런 거 적어 놓으신 분들도 계세요. 어, 걸이대 보니까, 어, 좀, 그 뭐라 그럴까, 무서워요. 불편해, 어, 불안해 보여요. 이러신 분도 있는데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죠. 음, 쓰던 저도 그러는데, 요건 알로아잖아요. 알로아가 완전 초록이로 왔었는데, 야, 많이 이뻐지고 있어요. 보세요. 라인에, 어, 이렇게 색감도 많이 들어오고 잎장도 뭐 많이 이뻐졌네요. 요렇게 완전 초록이었었는데. 그리고 얘도 애플금 얘도 제가 이제 물을 듬뿍 줬거든요. 와, 단단한 거 보세요. 역시 이렇게 얘는 이제 제가, 어, 저면을 뭐 몇 시간씩 요렇게는 해봤었거든요. 근데 겉에 마지막 잎장이 꿈쩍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건 한 이틀 정도 제가 담궜었거든요. 그렇게 담궈 놨더니 완전히 아랫입장까지 살아났는데 그 대신에 얼굴을 좀 펼치는 거죠. <laughs> 얼굴 좀 펼치더라도 저는 이렇게, 어, 좀 흡족하게 잎장이 좀 살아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그냥 갈 때까지 이렇게 또 저면하는 약간 그런 성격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음, 그 에스피, 에스피 에오니움인데 얘도 이렇게 색감이 예뻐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초록초록 해가지고 어떻게 바뀌나 했는데 이렇게 보랏빛이 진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야, 예쁘네요. 그리고 요거 화이트팜 좀 이제 생장점 부분 좀 빨리 솟아나라고 제가 그렇게 어, 이야기 드렸었잖아요. 얼른 얼른 커라. <laughs> 그리고 트럼서 요거는 굉장히 목대가 굵은 오래된 그런 애거든요. 그래서 어, 작년에, 작년에 뿌리 커팅하고서 진짜 재작년에 뿌리 커팅했구나. 그래가지고 요거 뿌리 내리는 데까지 한 일 년이 걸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자연 상태로 놔둬봤더니 일 년 만에 뿌리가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진짜 엄지손가락만큼 이렇게 목대가 굵거든요. 그런 애들은 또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진짜 끈질기게 오래 걸린 애 중에 하나가 걔예요. <laughs> 어, 이제 물론 뿌리를 빨리 내려면 또 이제 더, 어, 이렇게 방법을 해줄 수는 있는데 제가 오기를 한번 놔둬봤어요. 그래, 얼마나 오래, 어, 언, 어, 기간이 지나야지만 뿌리가 자연적으로 나오나 궁금하더라고요. 어, 참 별걸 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었죠. 그리고 춘맹도, 춘맹도 이렇게 지난 여름에 웃자란 애들, 아, 많이 웃자랐어요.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자, 요거는 있잖아요. 이렇게 목대로 형성돼 있고, 어, 꽤나 묵은 애거든요. 묵은 애들은 좀 덜 웃자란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는데도 이렇게 웃자랐다는 거. 이렇게 생장점 부분은 조금 이제 똘망똘망해졌는데, 요런 애들이 이제 아랫입장이 좀 떨어져, 떨어져야지, 어, 웃자란 끼가 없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고야, 얘 보세요. 진짜 아직까지도 이렇게 꽃, 어, 꽃을 안 터뜨리고 있는 거예요. 꽃망울을. 진짜 오래 걸립니다. <laughs> 어, 수자나예요. 수자나에. 이렇게 이제 베란다는, 음, 노지보다는 아무래도, 아무래도 햇살이 부족하니까 이렇게밖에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거 요즘에 좀 많이 이뻐지고 있는 호박입니다. 아, 예쁘다 예뻐. <laughs> 어, 이런 애들 한 바퀴 삥 둘러보면 있잖아요. 얘도 이쁘고 쟤도 이쁘고 다 이제 할 말이 많아가지고 영상이 너무 길어지더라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또 다음, 어, 다음 시간에 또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남은 연휴 마지막 날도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또 만나서 이야기 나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